이편한 세상은 조금 원가 절감한 건가?
모아가 뭐 좋으면 뭐해. 집이 좋아야지.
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가?
그럴 수도. 업성 이편한세상 혹시 평형이 어떻게 돼?
국평이 34평 들어오고 약 40평, 약 43평, 그리고 약 47평, 그리고 펜트하우스 두 타입 대형 평수.
호수뷰가 잘 보이는 평수는?
또 34평은 잘 보이진 않고 그래도 40평형대는 그래도 잘 보이는 편이지.
아, 그래?
응.
평당가는 얼마나 돼?
대략 한 1732만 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어.
국평도 6억대네.
뭐 그런 말이 있긴
저기 30평대는 초등학교가 좀 더 가까운 성성자이가 낫겠는데?
그건 뭐
여기가 지금 업성 이편한 부지인 거잖아.
그치.
바로 호수뷰가 보이니까 분양가가 얼마라도 프리미엄이 상당히 붙겠네. 주차 대수가 어떻게 돼 혹시?
여기가 1.55대 1이래.
아니, 누나가 여기 업성 이편한세상 모델하우스 1번으로 찍을 수 있어?
아마도.
헐, 그럼 나도.
같이 오자.